반갑습니다. 체리아빠입니다. 오늘은 쌀 현미죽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준비물은 쌀가루, 현미가루, 그 다음에 저희는 소고기 육수가 있어갖고 소고기 육수랑 물을 합쳐서 400g을 맞춰줄게요. 이게 160g이거든요. 그래서 물을 240g을 좀 더 더해줄게요. 현미가루 20g, 쌀가루 20g 육수물에 넣어줄게요. 쭉. 그리고 우리 스패츌러로 이렇게 끓으면 불러붙지 않게 잘 저어줍니다. 이렇게 만드는데 잘 안 먹으면 진짜 속상합니다. 보시면 초기랑 다르게 입자감이 있어요. 이건 중기라 가지고 조금씩 입자감이 보일 겁니다. 완전히 녹진 않고, 보시면 이 정도 농도가 됐으면 완성됐거든요. 살짝 식혀서 또 큐브틀에 한번 소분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큐브틀에 25g씩 소분했거든요. 오늘의 쌀 현미죽 완성했습니다.